궁금할라들, 내가 한국 와서 만난 또래 친구들은 얘기 들으면 어릴 때는 막 산에서 뛰어놀고 흙도 먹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사실 나도 호주에서 그렇게 컸어. 그땐 그게 당연했던 시절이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면역력도 길러지고 피부도 그 환경에 적응했던 것 같아. 근데 요즘은 사실 너무 깨끗한 환경이잖아. 게다가 아이들 위생에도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확실히 예전과는 좀 다른 것 같아. 아, 특히나 아이들은 피부가 약해서 작은 자극에도 너무 민감하고 엘러지 반응도 많더라고. 그래서 내 주변에 보면 아이들 엘러지나 피부 가려움 같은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부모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 그만큼 아이들 피부 관리가 정말 중요하게 된 거지. 특히 우리 애들은 남자라서 밖에서 땀 흘리고 콩 차고 놀 때 정말 많은데, 그러다 보면 가끔씩 트러블도 생기고 피부가 예민해질 때가 있더라고. 가려우면 계속 긁어대서 상처가 나기도 해. 근데 이걸 그냥 둘 수는 없잖아. 아까도 말했지만 아이들 피부는 어른보다 훨씬 더 약해서 자극에 취약하거든. 그래서 어떤 게 좋을지, 어떤 게 믿을 만한지 내가 또 여기저기 물어봤지. 그러다가 괜찮은 거 발견했어. 바로 리더뮨에서 나온 아토픽션이야. 아마 리더뮨 아는 궁금할러들 많을 거야. 나도 주변 사람들이 얘기해 준 적이 있어서 알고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이공이오 한국 소비자 만족 지수 일 위를 한 브랜드더라고. 그것도 삼 년 연속 일 위를 기록했대. 그럴 만도 한 게 현직 약사, 한의사, 의사가 직접 연구해서 공동 개발했던 거야. 업계 전문가들이 체계적으로 개발했으니 또 믿음이 갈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만족도도 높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부터 아토픽션이 왜 괜찮은지, 왜 눈길이 가는지 얘기해 줄게. 사실 아이들이 엘러지 반응이 생기거나 가려움증이 생기면 단순히 피부 문제라고 생각하잖아. 그래서 연고를 발라주거나 항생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찾아보니까 피부 겉이 아닌 속부터 들여다봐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대. 피부 속부터 수분은 충분히 채워주고 피부 장벽 개선이나 염증 개선, 엘러지 반응을 진정시켜야 한다는 거지.
그걸 이 아토픽션이 해결해 준다는 거야. 대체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 내가 자리 옮겨서 더 자세하게 얘기해 줄게. 궁금할라들, 내가 아토픽션 성분에 대해서 열심히 찾아봤거든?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한번 들어봐. 일단 여기에는 베리설피란 콜라겐이 들어있는데 이게 그냥 일반 콜라겐이 아니래. 캐나다, 스페인 등 무려 십이 개국에서 국제 특허를 받은 아주 귀한 콜라겐이더라고. 베리설피가 얼마나 귀하냐면 이유에서 특별 관리하는 유럽산 소에서 추출한 콜라겐인데 소 한 마리에서 약 십 그램 밖에 추출이 안 되는 성분이래. 흔히 콜라겐 하면 생선 비늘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특유의 생선 비린내 같은 게 좀 나잖아. 그래서 먹기 불편할 때가 많은데 베리설피는 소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냄새도 없고 피부 진피층까지 안정적으로 작용하는 고순도 콜라겐이라고 하더라고. 그 성분이 이 작은 아토픽션 한 포에 백 밀리그램 담겨 있는 거야. 이게 우리의 피부 장벽을 개선해주고 보습력을 강화시켜주면서 전체적인 피부 건강을 개선해준대. 그리고 또 하나, 바로 해바라기씨 클로로겐산이야. 이게 체내 염증이나 엘러지 반응을 진정시켜주는 천연 성분인데 미국에서 특허를 세 개나 받은 검증된 원료라고 하더라고. 근데 이 아토픽션 한 포에 무려 해바라기씨 육백사십 개 분량의 클로로겐산이 들어있대. 엄청나지 않아? 근데 아무리 성분이 좋아도 유효 성분이 흡수가 잘 돼야 좋은 거잖아. 아토픽션은 유효 성분이 장까지 살아서 도달할 수 있도록 리포좀 공법을 도했대. 이게 클로로겐산의 체내 흡수력은 여덟 배 이상 올려준다고 하더라고. 그뿐만이 아니라 장 건강에 좋은 플락토 올리고당을 넣어서 유익균 밸런스 맞춰주고 피부 면역에도 신경 쓴다는 거야. 이렇게 검증된 원료들의 최적의 성분 배합으로 만들어낸 게 바로 이 아토픽션이란 거지.
아까도 살짝 얘기하긴 했지만 아이들이 가렵거나 피부 고민이 있을 때 연고나 항생제를 사용하기도 하잖아. 근데 부모님들은 알겠지만 연약한 아이들에게 스테로이드 성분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꺼려지고 부담되는 거 사실이거든. 근데 천연 성분에 믿을 수 있는 원료로 된 아토픽션을 만나서 너무 다행이더라고. 피부 겉이 아니라 피부 속 원인을 찾아주기 때문에 알러지나 염증도 관리해주고 피부 장벽 자체를 강화해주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다 좋은데 말이야. 아이들이 잘 먹어줘야 말이지. 아무리 성분 좋고 귀한 원료라도 해도 아이들은 안 먹으면 아무 소용없잖아. 그래서 내가 오늘 맛 감별사 윌리엄을 불러서 한번 같이 먹어보려고. 윌리엄, 이모 삼촌들한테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윌리엄입니다.
야, 윌리엄, 너 가끔씩 피부 가렵다가 긁고 그랬잖아. 그래서 상처 생기기도 했던 거 기억나지?
어.
그래서 아빠가 윌리엄은 걱정돼서 피부 가려운데 좋은 거 가지고 왔거든? 리더뮨에서 나오는 아토픽션이야.
그거 먹는 거야?
어, 윌리엄, 이 한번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먹는데 불편한 거 없는지 이모 삼촌들한테 얘기해줘.
응, 알았어.
이거 안전한 식물 유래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거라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수 있거든. 그래서 아빠, 엄마, 윌리엄 벤틀리까지 다 같이 함께 먹을 수 있어. 하루에 한 번 딱 한 포만 먹으면 되는데 시간 상관없이 아무데나 먹어도 되니까 잊어버리고 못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아. 근데 우리 윌리엄은 몇 살이지?
아홉 살.
그치? 근데 열세 살 미만이면 일단 팜포를 먼저 먹어보고 천천히 늘려가는 게 좋대. 우리 윌리엄은 아빠가 팜포만 줄게.
아빠, 이거 어떻게 먹으면 돼?
어, 얘는 물이랑 같이 먹어도 되는데 가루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 그냥 입에 털어놓고 씹어 먹어도 된대. 우리는 그냥 씹어서 먹어보자.
맛있어? 맛있어.
와, 이거 진짜 고와서 금방 녹는다. 딱 한 입에 먹기 좋은 양이라서 좋네. 윌리엄, 맛이 어때?
응?
솔직하게 이모 삼촌들한테 얘기해줘.
맛있어. 완전 달달한 고구마 맛이 나. 맛있어서 또 먹고 싶을 것 같아.
비린 맛도 없고 달달하고 맛있으니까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윌리엄이나 벤틀리 둘 다 서로 먹겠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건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궁금할라들, 우리 윌리엄 먹는 거 봤지? 우리 윌리엄이 맛에 진짜 까다로워서 조금만 마음에 안 들어도 안 먹는단 말이야. 근데 아토픽션은 맛있었어. 알아서 찾게 될 것 같아. 혹시 아이들 가려움이나 피부 고민 있었던 궁금할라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만나봐도 좋을 것 같은 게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해준대. 먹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환불해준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 궁금할라들, 가려움은 단순히 피부가 예민해서 생기는 게 아닌 거 이제 다 알겠지? 이제부터 리더뮨의 아토픽션으로 우리 아이 피부 속까지 챙겨보는 게 어때? 아토픽션이 피부 고민의 솔루션이 되어줄 거야.